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크락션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 크락션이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거든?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접촉이 안 좋아서 그래.
음.
잘 되는 것 같이 보여도 접촉이 잘 안 돼.
아침 저녁으로 깎는데
자, 보다시피 크락션이 어떨 땐 되고
라이트는
왔는데 얘기하시면 어떡해.
난 있는지 있는지 알았지. 십 년
이렇게 핸들을, 아, 이거 진짜 아플 텐데. 아, 됐네. 뽑아보면은 보지 찌꺼기.
네.
이것 때문에 접촉이 안 좋아서 안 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제가 페파로 갈아 드릴 거예요.
특이요.
돈 많이 들어가요.
아유, 나 일 년 내내 그, 저 유압 쐬는 거 갈았는데, 천, 천삼백만 원이 들었는데 지금도 못 고쳤어요.
갖고 오셔. 내가 고쳐드릴게.
그 열받아서 안 했는데, 그냥 기름만 보충했는데.
천삼백 나한테 주시고. 봐봐.
포기했어요, 아주.
이렇게 하면은 아래가 보이지? 지저분하지?
네.
이렇게 해서 때를 지워주는 거야. 도요타는 클락션이 안 고장나기로 유명해. 그래서 쉬워.
이게 뭐 클락션 스위치가 있는 거죠?
음, 여기
그게 고장 나지 않는데 안 된다?
어, 봐봐.
그럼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이건가?
여기 단자 있지?
예.
요거를 쇼트하면은, 이렇게 쇼트를 딱 하면은 크락션이 울려. 그럼 얘가 이제 눌러주면서 얘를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닿게 만드는 거야.
음. 음.
이렇게.
손으로 하면 안 되네요?
어, 이제 전도체만 가능하지. 철이 닿아야 되니까.
아.
그래서 일단 이거 수리하고 더블유디로 청소 살짝 해드리고, 이것만 해도 크락션이 엄청 잘 돼. 지금 내가 무의식적으로 건들면서 얘를 자꾸 건들고 있는데 이게 돌아가면 안 돼. 이렇게 센터가 딱 맞아 있어야 돼. 이렇게 하고 맞는 위치를 찾아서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다.
근데 이제 나사 하나가 보이면 다 뜯어야 된다.
우리나라 사람들 특 나사 하나 빠져도 그냥 조립해. <laughs> 일본 사람들은 정확하게 조립해. 중국 사람들은 다 조립했는데 나사가 많이 남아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났다. 이렇게 하고, 어, 여기 밑에 보면 여기 홈이 이렇게 세 개 있지.
네.
얘랑 얘랑 맞춰서 넣어야 돼. 이렇게 해서 딱 맞춰서 넣고, 꽉 조여주고. 잘 되지?
네.
그러면 핸들 크락션 수리는 어, 우리 소비자분들도 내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웬만한 기술자보다 더 잘할 수가 있다. 아, 근데 크락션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볼록볼록 눌리는 데다가 가위를 먼저 대보시면 돼요.
음, 그게 반응을 안 하면은 그 스위치가 문제니까.
그래서 음, 회로가 문제거나 스위치가 문제거나.
예.
우리는 왜 바로 교환했냐면은 점검을 하고 오케이 표시가 났어. 근데 나와서 안 된 거면은 접촉이 안 좋은 거야. 그래서 바로 접촉만 수리한 거고. 그래서 구독하시는 분들은 어, 감안하셔서 <laughs> 감안하셔서 크락션을 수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.